응.
두 발, 두 발, 두 발,
솜털이 발 줬어. 솜털이 발 먼저 줬어. 오, 솜털이 줘.
두 발,
솜털이가 발 줬어.
두 발,
발이 뭔지 몰라요. 발이 뭐야?
발? 클리커 같은 거 없나? 가는 거. 아니면 볼펜. 딸깍 소리 나는 거. 두부가 발을 주면 클릭을 해준다. 두 발?
솜털이 발 줬어.
두 발?
<laughs> 솜털이 또 발 줬어.
두 발?
아니야. 오.
안 줬어, 안 줬어. 솜털이 발? 옳지.
두부는
어, 잘했어. 두 발? 두 발?
발이 뭔지 몰라.
두 발? 두 발?
솜털이 발 줬어. 솜털이 계속 발 줬어. 발 줬어.
어떡해. 두부야, 너가 발을 줘야 먹을 수 있어.
주면 안 돼. 발 줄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아니면 훈련이 안 돼.
두 발. 두 발. 두부! 두부 발. 솜털이 기다려.
솜털이.
두 발.
<laughs>
두 발. 솜털이 기다려. 두 발. 두부 발.
제발, 제발 주세요.
두 발.
주세요. 발 여기! 발 두 개 다!
발, 발, 발.
발! 날 주라고!
두 발.
발 올리면 솜털이 줘야 돼.
응. 솜털이 기다려. 솜털이 기다려. 두 발.
계속 솜털이 계속 발 줘.
어구. 두 발.
발이 뭔지 몰라요.
두 발.
계속 솜털이만 발 줘.
발. 발.
신스틸러.
두 발.
그만해.
두 발. 두 발. 두 발. 두 발.
실패.
발. 발.
솜털이 난리 났다.
이거 훈련시킨 영상을 먼저 봐야겠다. 튜토리얼 같은 거.
실망하는 눈빛 둘이. 솜털이만 잔뜩 먹었어.
네, 여기 이렇게 끼워. 아, 이러면 먹겠는데? 못 먹게? 이렇게 끼우고 손을 올릴 때까지 기다려. 아, 잘했어. 오, 잘했어.
집중하는 두 모습.
손, 두부 손, 두부 손, 발, 두부 발. 아이고, 잘했어. 어구, 잘했어.
<laughs> 야, 솜털이도 줘라. 솜털이 계속 발 올리는데 왜 솜털이 안 주는데?
알았어. 솜털이 발.
두 발 다 주는데.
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아이고, 잘했어.
두부 발. 두부 발. 두부 발.
응?
두부 발.
응?
아구 잘했어. 아구 잘했어. 아구 잘했어. 아구 잘했어.
<laughs> 솜털이 발 너무 잘해. 얘 이제 겨우 앉아 배웠다고.
두부 발. 두부 발. 두부 발. 솜털 기다려. 두부 발. 두부 발. 여기 봐, 여기 봐, 여기 봐. 이거 뭐야? 두부 발.
<laughs> 솜털이 계속 발.
솜털 기다려. 솜털 기다려. 두부 발. 두부야. 두부.
알지 못해.
두부 발.
알지 못해.
발. 발. 두부 발.
싫어요. 발 잡지 마세요.
발.
싫어.